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이사야 41장 8절 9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자, 하나님은 과연 이스라엘을 건져낼 능력이 있으실까요? 이스라엘은 그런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정복하지 않았습니까? 남유다도 큰 위협에 처했습니다. 이사야는 앞으로 바벨론이 정복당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세계관에 따르면 더 강한 신을 섬기는 나라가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앗수르의 신이 더 강하고 바벨론의 신이 더 강한 것 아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기 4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가 참 신인지 누가 더 강한 신인지 변론을 보자 말씀하고 계십니다. 앗수르가 세상을 정복하게 될 것이라 하셨는데 과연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 앗수르가 어느 날 갑작스럽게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었죠. 하지만 결국 바벨론이 온 세상을 정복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처럼 세상 역사를 아시는 분, 아니 아실 뿐 아니라 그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상 역사를 주관하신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가장 강한 분이 아니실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단순히 미래에 이루어질 일들을 아실 뿐 아니라 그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주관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백성을 한 번도 한 번도 버린 적이 없으십니다. 9절 마지막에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멀리 땅끝까지 이스라엘을 흩어버리셨지만 그렇다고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땅끝까지 흩어졌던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흩음을 통해서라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한 번도 그의 백성을 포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비록 지금 심판의 칼을 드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심판 자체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원래 하나님의 뜻은 여기 8절에 잘 나타나 있는 대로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이렇게 부르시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발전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주인과 종의 관계를 나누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처음 부르실 때 종으로 부르셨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종의 관계에 머물기를 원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한 관계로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택함 받았던 야곱처럼 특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뿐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벗이라 할 수 있는 관계로 더욱더 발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부터 15절 말씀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려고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벗으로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 하나님의 벗이 될 수 있는 자리까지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큰 사랑을 깨닫고 주님과 더 깊은 교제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